자, 내일 승부주 시간입니다. 내일은 1이 4개군요. 좋은 날일 것 같은데 다들 정신 바짝 차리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반부는 내일 승부주와 후반부에는 상한문, 코멘트, 매매 현황 같이 붙여놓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은 후반부 보시고 전반부만 공부하실 분들은 공부하셔도 좋습니다. 시간이 좀 11시 20분이 되어가는데요. 좀 많이 늦었네요. 많이 피곤하기도 하고 주석을 좀 빨리 따라오겠습니다. 대덕전자와 한국전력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대덕전자는 요즘 잘 나가는 친구 중에 하나인데 오늘도 제법 좀 올랐죠. 11% 정도. 시간에서는 별로 오른 것은 없습니다. 0.3% 정도. 내일 한번 봅시다. 여기 기관들이 오늘 물량을 많이 넣었죠. 40만 주 가까이. 기억을 해 놓으시면 좋을 듯 합니다. 한국전력도 같이 놓고 봅시다. 한 번만 더 튀어주면 한국전력은 상당히 모습이 좋은 모습인데 역시 이놈도 보면 기관이 오늘 59만 주라는 물량을 집어넣었습니다. 참조는 해 놓습니다. 그거에 비해서는 별로 오른 건 없죠. 워낙 엉덩이가 무겁습니다. 보합 기준가 잡고 대응합니다. 다음은 LS 일렉트릭은 이건 영문입니다. LS 일렉트릭 그냥 적기 귀찮아서 한글로 적었습니다. LS 일렉트릭 그리고 디앤디 파마텍, 이수화학까지 한번 보죠. LS 일렉트릭은 어제 제가 말씀을 드릴 때 가격대가 좀 자금이 좀 풍부한 사람은 LS 일렉트릭을 보는 게 좋다라고 했는데 LS 머티리얼보다는 일렉트릭이 훨씬 더 좋은 모습으로 갔죠. 기관들은 그렇게 손을 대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오른 폭은 한 12% 정도. 자, 내일 양봉을 이어나가 줄까라는 관점을 한번 보죠. 일단 내일 한번 봐야 되겠죠. 그죠? 보면서 합니다. 다음은 여기 디앤디 파마텍. 디앤디 파마텍 같은 경우에는 오늘 한 8% 좀 떨어졌죠. 시간에서는 0.9%를 지금 올려놓았습니다. 올려놨는데 제 생각엔 한 번 더 눌림을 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가격대가 보면 26만 7천 원이지 않습니까?
26만 7천원. 한 25만원이나 25만 5천원 정도? 이 정도까지 한번 꼬리를 달아주고, 이 정도까지 꼬리를 한번 싹 달아주고, 그 다음에 몸통 끌어서 올려서 맞춰주면 좋지 않겠나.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는데, 내일 한번 보시죠. 내일 시가 양봉이니까 양봉부터 바로 치고 올라갈 수도 있겠죠. 일단은 요즘 분위기 안 좋으니까 그렇게 급하게 하지 맙시다. 다음은 이수화학. 이수화학은 오늘도 조금 올랐죠. 이수화학은 오늘 5% 정도 올랐네요. 5%가 오르면서 모양이 예뻐졌습니다. 이수화학은 시간에 0.8% 보시고 양봉 매매합니다. 음봉이나 손대지 마십시오. 다음은 올릭스와 그래피입니다. 그래픽이 아닙니다. 그래피, 이수페타시스, G2G 바이오까지 네 종목 한번 보죠. 자, 올릭스 같은 경우에는 어제 나왔던 종목이기도 한데요. 오늘 많이 간다고 하진 않았죠. 제가 가더라도 크게 가지는 않는다. 근데 어제와 이놈들이 보면 똑같이, 예, 보세요. 웃기잖아요. 똑같이 11만 1천 주를 넣었어요. 오늘도. 기관들도 장난 참 많이 치죠. 네, 그래서 내일도 지금 시한 내에서는 마이너스 2% 정도 빠져 있지 않습니까? 빠져 있거든요. 빠져 있기 때문에 가만히 보고 계시다 양봉을 치고 갈 때 한번 봅니다. 약간 지금 신고가를 쓰는 상황이라 부담감이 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켜본다는 그런 마인드를 좀 해주시고, 다음은 그래피, 그래픽이 아닙니다. 그래피. 이 종목 신규주 종목이라서 제가 한번 보자는 겁니다. 신규주 종목이라서 보자는 거니까. 오늘 좀 많이 좀 올랐죠. 그래피도 어제 봤던 종목은 아니네. 오늘 21%까지 갔다 내려왔는데 기관들은 그렇게 손대는 건 없습니다. 시간 내에서는 뭐 그렇게 표시나는 건 없습니다. 0.5% 양봉매매 해주시고, 이수페타시스도 오늘 잘 나갔잖아요. 어제 나갔던 종목이기도 한데 살아나면 홀딩을 해야 되는 종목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오늘 보면 기관들이 13만 주라는 물량을 넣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내일도 한 번 더 이 추세를 전고점을 뛰어넘을까? 시간에서는 0.1% 보합이죠. 같이 봅시다. C2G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오늘 파동이 일어났잖아요. 파동이 일어났기 때문에 내일 갈 확률은 그렇게 많지 않다고 봅니다만은 전고점 근처에서 맺혀가지고 내려온 상태거든요. 기관들은 오늘 팔았고 시간에서는 마이너스 0.9%고 내일 양봉을 치고 가면 한번 봐주자. 음봉 때는 가만히 놔두고 양봉을 치고 가면 그때 난 봐주자는 의미로, 살아나면 역시 홀딩을 하자. 다음은 앱클론, 뉴로핏, 위메이드, 파미셀입니다. 앱클론은 내년에 관리 종목에서 해제가 된다라는 이제 그 이슈를 가지고 얘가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오늘도 시간 2.1% 올려놓았어요. 올려놓았는데 과연 그것이 계속적인 영향을 끼쳐줄 수 있을까에는 약간 의문점을 가지고는 있어요. 왜냐하면 아침에는 이렇게 쭉 미끄러졌거든요. 뒤늦게 그 뉴스 때문에 올라갔기 때문에, 하지만 시간이 2% 올려놨기 때문에 보합과 시가 잡고 대응을 좀 해보시는 것도 좋고, 살아나면 약간 골을 불려보는 것도 좋겠죠. 뉴로핏 오늘 7% 올랐습니다. 7% 올랐는데 보기보다 뉴로핏이 세력이 잘 달라붙어 있는 친구 중에 하나예요. 오늘 기관하고 외국인은 좀 제가 물량을 넣었죠. 조금 넣었네요. 그제? 시간에 2%를 올려놓은 게 좀 문제는 될 거예요. 보시고 보합과 시가 잡고 대응을 하시고, 위메이드는 눈으로 보십시오. 오늘 파동이 일어나 버렸잖아요. 위메이드는 알리바바가 어떻니, 그 시기 하니 이제 이런 소리 나서 이렇게 파동이 일어나 버렸잖아요. 네, 내일 한번 더 볼 수 있을까? 그런 관점으로 한쪽에 놔두세요. 만약에 움직인다면 위메이드, 위메이드 맥스, 위메이드 플레이 이런 애들 있잖아요. 같이 묶어 놓으셔야 됩니다. 다음 파미셀. 자, 파미셀은 오늘 보면 기관들도 좀 물량을 좀 넣고, 그죠? 외국인은 41만 주 가까이 넣었는데, 과연 내일 우리가 원하는 그림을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을까? 일단 시발점은 시간에서는 약간 양봉을 만들어 놨다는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크게 손해볼 일은 아니니까 보합 기준가 잡고 하죠. 다음은 여기 씨피시스템, 아이티센 글로벌, 두산 퓨얼셀까지 한번 보죠.
P 시스템은 오늘 13% 정도 올랐는데 아직은 좀 배가 고픈가 보죠. 시간에 3.3%를 이렇게 올려놓았단 말이에요. 시가 보합 잡고 한번 전고점을 향해서 한번 대응을 해봅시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CP는. IT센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오늘 다른 유사한 종목들도 좀 다들 오늘 분위기가 다 좋았잖아요. 뭐 다들 분위기가 좋았고 그쪽 애들이 다 잘 움직였죠. 뭐 미투온도 잘 움직이고. 우리 내일 IT센을 한번 봅시다. 보고 보면 기관이 오늘 10만 2천 주, 외국인이 14만 주 이렇게 물량을 넣었네요. 좋습니다. 시간에서는 2.3% 좀 올려놨거든요. 시가와 보합 기준을 잡고 해주시고, 두산 퓨얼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서로 협업을 한다 뭐 이런 이제 말이 나오는데, 뭐 효성하고 협업을 한다 뭐 이런저런 말인데 주가는 그렇게 움직이고 있진 않아요. 시간에서는 이제 1.3% 올려놨다는 건 보입니다. 근데 이놈은 참 끼가 있는 친구거든요. 그래서 혹시 이놈이나 두산 퓨얼셀 1우, 2우 이런 애들 있잖아요. 혹시나 그런 애들도 움직일 수 있으니까 같이 묶어놓고 한번 보십시오. 다음은 공구우먼, VM, SK스퀘어, HD현대, 싸이닉솔루션 다섯 종목입니다. 공구우먼은 조용하다가 오늘 한번 탕 튀었죠. 종가상 14%로 맞췄단 말이에요. 시간에서는 별로 오른 건 없어요. 뭐 외국인 기관 특별히 눈에 띄는 건 없어요. 근데 공구우먼이 가지고 있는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나요? 브랜드가 있거든요. 얘가. 예전에 공구우먼이 잘 나갈 때는 참 잘 나갔어요. 잘 나가서 혹시나 다음 기세를 이어줄까? 아침 양봉이니까 보합기조가 잡고 가만히 한번 봅시다. VM은 참 크게는 가지는 않는데 잘 죽지도 않죠. 오르기는 무지무지하게 이렇게 올려놓고 완전한 이제 이 세력주의가 맨날 세력이 붙어서 이제 관리를 하는 친구예요. 근데 우리 같은 급등주, 즉 당일에 단타에 파동에 띠를 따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런 매매는 참 짜증나거든요. 하지만 한문에 탁 튀어줄 그때를 위해서는 계속 추적을 해줘야 된단 말이죠. 시간에서 0.7% 올라 있습니다. 이 기관하고 외국인하고 지금 물량을 좀 넣고 있다는 건 참조하세요. SK스퀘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참 상당히 관심이 있었던 친구고, 참 이 친구가 참 많이 아쉬워하는 게 그러니까 작년, 재작년이죠. 재작년 초에 제가 이 정도 되는 시점에서 그때 3만원대인가 아마 그때 좀 담아갈까라는 여러 가지 생각을 좀 많이 했던 친구인데, 그때 무슨 여하한 이유로 제가 그때 이 종목을 하지 않았더니 아쉽긴 아쉽죠. 시간에서는 보면 1.2% 올려놨습니다. 기간 외국인 조금 넣고 있고요. 크게 가는 친구는 아니니까 조금 조금씩 가더라도 양봉만 유지하면 한번 보자 라는 전략으로. HD 현대도 마찬가지죠. HD 현대도 역시 요즘 기관하고 잘 넣잖아요. 그죠? 보시면 오늘도 73,000주가 넣었는데 과연 내일 다시 한번 더 흐름을 잡아줄까? 그래서 그 다음에 이놈을 잡아먹을까? 그런 관점으로 보죠. 양봉매매는 급하게 서둘 건 없습니다. 항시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싸이닉솔루션. 내일 기술적으로 한번 볼 텐데요. 시간에 2.5% 올려놨거든요. 바로 튀어서 가든지 안 그러면 꼬리에서 한번 부딪혀 가지고 꼬리 달아주고 이와 똑같은 쌍둥이가 생기든지 그런 확률이 많겠죠. 두 가지 가능성을 다 놓고 봅니다. 내일은 화요일이고 1이 4개군요. 차분하게 천천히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사문 오늘 바빠서 히스토리를 못 올렸는데 간단하게 오늘 매매 현황 간단히 코멘트 붙여 놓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실 분들은 여기까지만 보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바라겠습니다. 상한문 매매 현황 한번 보겠습니다. 어제에서 가져온 종목부터 한번 복귀하면서 스스로 수정 보완할 점 좀 찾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늦은 관계로 조금씩 짧게 하겠습니다. 먼저 보고 계시는 이노테크, 지금 현재 우리가 전일에 우리가 수익을 안고 가져온 종목이지 않습니까? 전일에 아침에 첫 번째 매매를 해가지고 우리가 15% 정도 먹었죠. 15%를 먹고 다시 두 번째 공략에서 18%를 먹고, 그래서 상한가로 보유를 하고 있는 종목이죠. 그 종목이 오늘 운 좋게도 다시 상한가를 유지를 해 주었습니다. 지금 수익률은 53% 정도 되네요. 3% 정도 되는데 내일 어찌 될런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사실 그렇게 어려운 매매는 아니었습니다. 그냥 이 하나의 타점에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냥 눈으로 보고 집중만 잘했으면 될 일이었죠. 일단 53% 정도 수익을 안고 있으니까 좀 배짱 있게 한번 해보죠. 하지만 적당하게 팔아 먹긴 먹어야 되겠죠. 자, 상종목은 메드팩토를 가져갑니다. 오늘 매매하면서 방송 중에 문제는 우리 왜 그 G2G 바이오 같은 종목이 오늘 많이 올랐는데 G2G 바이오 같은 종목이 그때 20 한 9.8% 그 상가까지 타치까지 해주고 내려오고 그랬는데 우리 이걸 안 합니까? 하는데 제가 그랬죠. 얘는 상가를 갈 상황은 못 될 것이다. 뭐 행여 내 예상을 깨고 상가를 간다면 뭐 하긴 해야 되겠지. 하지만 우리는 메드팩토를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역시 제 예상과 맞게 메드팩토는 상가를 유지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메드팩토도 내일 어떤 식으로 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일에 가져온 종목 중에 하나는 사이닉 솔루션도 또 가져왔지 않습니까? 저희들이 이거는 하이트레이딩으로 진행을 했죠. 수익률이 작았다고 했잖아요. 그죠? 수익률은 8% 정도밖에 되진 않았어요. 하지만 제가 늘상 말씀드렸잖아요. 그 다음이 중요하다고. 이 한 번에 8%에 넣는 이 매수 하나가 오늘 크게는 못 갔지만 20%는 수익을 줬잖아요. 그러면 단 한 번에 매매면 그냥 20%를 챙기는 거죠. 사이닉은 전일에 하이트레이딩으로 들어가서 좋은 수익이었습니다. 편했잖아요. 이런 수익은. 편한 것으로 볼 때는 포인트 모바일만큼 편한 것이 없죠. 이 종목도 역시 전일에 상한가로 보유를 했지 않습니까? 큰 금액은 보유를 안 했죠. 워낙 호가 약해서. 하지만 아침에 시가 13%입니까? 시가 13% 뛰어가지고 23%까지 탁 치켜 세워서 이렇게 팔아먹기 딱 좋았죠. 아무리 못 먹어도 20%는 그냥 먹는 그런 구조였죠. 이런 것이 상매매는 제가 그러잖아요. 통으로 먹는다고. 데이는 뭐 3%도 먹고 5%도 먹지만 상매매는 통으로 먹는다. 예, 통으로. 계산하기 좋아요. 포인트도 20%, 23%까지 갔으니까 뭐 20%는 편한 수익이었어요. 오늘 데이 종목으로는 YTN이 뭐 깔끔하게 10% 정도를 수익을 주었지 않습니까? 뭐 편안하게, 그래서 4,000원 기준가 잡았잖아요. 그제? 편안하게 딱 올라갈 때 같이 치켜 세워가지고 딱 한번 10% 딱 완화 걸릴 때 딱 챙겨온 거 나오는 거. YTN 같은 이런 스타일이 시간도 짧을 뿐더러 아주 뭐 간단하게 먹는, 문제는 기호지세 호랑이 등에 올라탈 것이냐 말 것이냐 결정을 내려야 되는 거죠. 오늘 잘 결정 내렸죠.
자, 그리고 파동으로 따먹는 것은 AB 프로바이오가 오늘 깔끔하게 주었잖아요. 좋았습니다. 아주 멋졌죠. 아주 대박 수익은 아니지만 대박 수익은 그런 걸 바라는 게 아니거든요. 항시 당일날에 데이 하시는 분들은 다 끊어먹는 매매를 제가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보합에서 진행이 됐잖아요. 깔끔하게 8% 내지 10%. 또 두 번 더, 한 번 더 했잖아요. 여기서. 또 10%. 이 한 종목에 18에서 20% 나왔단 말이에요. 뭐 더 할 나위 없죠. 아주 편안하게 하고 이제 그것으로 AB는 이제 마무리가 돼버리는 거죠. 편안했습니다. 이것도 뭐 한 20% 나왔으면 감사한 거죠. 유사한 종목으로서는 K3i도 같이 오늘 수익이 나왔지 않습니까? 이 종목도 오늘 편안하게 이 캔들 하나에 그냥 편안하게 18% 정도 수익이 나왔죠. 똑같았습니다. 요령은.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은 18% 정도 수익이 나왔죠. 똑같이 진행을 하고 똑같이 해도 어떤 사람은 수익을 먹고 어떤 사람은 수익을 못 먹죠. 참 그런 거 보면 참 주식이 웃기죠. 그죠? 얘도 편안하게 18% 정도니까 15% 이상은 뭐, 그죠? 깔끔하기로는 유튜바이오가 제일 깔끔했죠. 유튜바이오가 제일 깔끔했습니다. 딱 한 번 외에, 딱 한 번에 이 매매, 이 자리. 우리가 5,000원 기준가였습니까? 이 정도 되겠네, 그죠? 딱 한 번 깔끔하게 유튜바이오 10% 딱 챙기고 탁 버리는 거. 이런 것이 좋거든요. 한 번 딱 들어가서 한 번 딱 챙기고 나오는 이런 스타일. 1,000만 들어갔으면 100만, 2,000만 들어갔으면 200만, 3,000만 들어가서 300만 원. 짧은 시간에 먹고 나오는 거. 이런 것을 해야 된다. 제가 진입, 청산, 멈춤 항시 강조하죠. 머릿속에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인상 깊은 종목은 심텍이었죠. 심텍과 심텍홀딩스였습니다. 둘 다 오늘 모습이 안 좋았잖아요. 오늘 저점이 저가가 48,700원 21%대까지 떨어졌단 말이에요. 우리 추적했잖아요. 보자 했잖아요. 49,000에 우리 딱 타점을 잡았잖아요. 그죠?
뭐 12% 정도? 그 정도는 나왔죠. 그 정도 나왔으면 됐습니다. 미끄러진 종목 잡아가지고 오늘 마이너스 10%대까지 올라갔으니까 우리가 거의 뭐 마이너스 20%대 정도에 잡았으니까 12% 정도 충분히 나오는 구조였죠. 심텍도 상당히 좋았고요. 더불어서 심텍 홀딩스도 우리 같이 했잖아요. 두 개를 같이. 우리는 잘 한 개는 잘 안 하죠. 이놈도 오늘 깔끔하게 크게는 가지 못했지만 오늘 그래도 또 이놈도 한 12% 가까이 수익을 줍니다. 뭐 참 이런 종목이 참 좋죠. 편안했지 않습니까? 두 종목 간단하게 하면서 두 종목에서 20% 이상 수익이 나왔는데 뭐 여러 개 뛰어다닌다고 수익이 나옵니까? 나오지 않는데. 그죠? 예뻐 보이는 종목들은 많잖아요. 그건 돈이 안 돼요. 우리 눈에 예뻐 보인다고 생각했을 경우에는 이미 빠르게 올라 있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오전에 2시간 정도 매매를 합니다만은 시간은 짧죠. 짧은데 우리가 하는 매매는 그렇게 짧은 매매는 아니죠. 그리고 허투른 매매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공부를 할 수 있는 좋은 종목들 가지고 공부를 참 많이 하죠. 우리가 눌림을 주는 종목, 상승을 하는 종목, 잽잽으로 움직이는 종목, 상가 들어가는 종목, 상가에 붙여야 되는 종목, 수없이 많은 실전을 실전적으로 우리는 하지 않습니까? 잘 배우시고 부지런히 본인의 데이터에 잘 누적을 시켜서 먼 훗날 스스로가 조용한 사무실에 앉아서 자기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즐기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실 바랍니다. 그게 그때까지는 공부 열심히 해야 되겠죠. 지금 단돈 하루 2만 원, 한 달에 60만 원인데 단돈 2만 원인데 배우는 값어치는 과연 2만 원보다 못할까요? 수익만 봐도 뭐 그보다 더 수십 배가 나오는데 저는 수익을 보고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공부를 잘 배워요. 운용법을. 왜 오늘 우리가 벌써 오늘 뭐 그 이오테크까지 치면은 거의 한 200% 넘게 나왔잖아요. 어제는 더 나왔죠. 250%인가 300%인가. 아니 데이 하면서 2시간 매매하면서 그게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자꾸 이제 공부를 하란 말이에요. 아니 난 잘 못해. 난 겁나. 나 힘들어. 그러지 말고 사람은 환경의 동물이라 싸우고 부딪히면 이겨나갑니다. 자, 오늘 다들 고생도 했고요. 매일 늦은 시간까지 하는 게 참 점점점 좀 힘이 붙이고 그럽니다. 내일 승부주 시간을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는데 히스토리야 낮에 한다고 하더라도 내일 승부전 저녁에 앉아서 많은 생각을 하면서 조용하게 해야 되거든요. 조용하게 종목을 뽑고 고찰을 해야 되는데 너무 제 시간이 없고 너무 피곤하니까 생각이 여러모로 들어요. 여러분들은 그냥 뭐 글자 몇 개 적어가지고 종목 몇 개 적어가지고 뭐 이게 이렇고 저렇고 저렇구나 라고 간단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은 승부주 10선을 종목을 뽑기까지는 뽑고 정리해가지고 올리기까지는 무려 3시간 때로는 4시간까지도 걸려요. 그 하나에. 저녁에는 제 시간이 없는 거죠. 그래서 그렇다고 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호응이 좋은 것도 아니고 생각이 좀 많아지는 시점입니다. 사무팀들과 라이브팀들하고 공부 열심히 하십시오. 여러분들은 정말 알짜배기 공부를 하니까요. 대한민국 어디에서도 배울 수 없습니다. 그 점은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내일 또 이 악유 같은 시장과 싸워봅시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화이팅 바라겠습니다.